사오공 직장인을 위한 부동산 재테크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퇴직 후 월세 삼백만 원을 받으면서도 세금, 건강보험료를 한 푼도 안 낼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김 부장님처럼 연간 오백만 원 가까이 국가에 헌납하게 됩니다. 소중한 퇴직금을 다 털어 장만한 수익형 부동산 세후 순이익을 지켜줄 다가구 일 주택 비과세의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힘들게 모은 돈 월세로 안정 찾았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근로소득이 끊기는 순간 임대소득은 종합소득세 대상이 되고 더 무서운 건 건강보험료 폭탄입니다. 소득 때문에 배우자의 피부양자 자격이 날아가고 내 재산까지 합산되어 건보료가 수십만 원씩 오릅니다. 노후 현금 준비는 반드시 세후 순수익 관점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월 삼백만 원 세금 영원의 조건. 핵심은 이것입니다. 바로 일 주택 임대소득 비과세. 조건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부부 합산 일 주택자일 것. 배우자 명의 주택도 다 합칩니다. 둘째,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일 것. 이 조건을 맞추면 월세, 보증금 모두 비과세입니다. 왜 다가구 주택이어야 할까요? 다가구 주택은 안에 다섯 세대, 열 세대가 살아도 소득세법상 단독주택으로 간주됩니다. 즉, 월세가 열 개 나와도 법적으로 당신은 일 주택자입니다. 하지만 다세대 주택은 세대 수만큼 주택으로 인정되니 절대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십이억이라 하면 작은 주택을 생각하지만 다가구 주택은 공시가 현실화율이 낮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공시가 십이억 원은 실제 시세로 이십사억에서 삼십억 수준입니다. 이 정도 규모의 다가구로 월 삼백에서 오백만 원을 받아도 세금이 영 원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억대 중후반의 자산으로 세금 없는 현금 흐름을 만드는 거죠. 실제 사례를 통해 김 부장님이 얼마나 손해봤는지 보겠습니다. 박 팀장님은 공시가 십일억 다가구 한 채, 월 삼백만 원 수익. 결과는 소득세, 건보료 모두 영 원입니다. 반면 김 부장님은 주거용 오피스텔 세 채, 똑같이 월 삼백만 원 수익, 연소득세 이백오십만 원, 건보료 백사십만 원, 기장료 백만 원, 총 연 사백구십만 원 지출입니다. 재테크의 성공은 순이익에 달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질문 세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다세대와 다가구 어떻게 구별할까요? 건축물 대장상 단독주택인지 확인하세요. 하지만 등기 용도, 구조에 따라 달라지므로 매입 전 반드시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이 주택 이상이면 보증금도 세금 내나요? 이 주택자는 월세만 과세, 삼 주택 이상부터 보증금 합계액 삼억 초과분에 대해 세금이 붙습니다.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보료 방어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임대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이 무조건 탈락합니다. 지역가입자가 되면 재산까지 합산되어 건보료가 폭증하죠. 하지만 일 주택 비과세 임대소득은 소득 산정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월 삼백만 원을 벌어도 피부양자 자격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사오공 직장인 은퇴 전략의 핵심입니다. 실전 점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부 합산 주택수를 정확히 계산했는가? 대상 주택의 공시가격은 얼마인가? 해당 건물이 다가구인지 다세대인지, 등기, 용도는 무엇인가? 임대 형태, 월세, 전세와 필요경비를 반영한 실수익은 얼마인가? 특히 명의 전략은 단순히 공동명의가 정답이 아닙니다. 부부 합산으로 일 주택을 유지하는 방법과 향후 양도세, 상속 등 부작용까지 고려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실행 절차는 이렇습니다. 관심 매물은 건축물 대장, 등기부, 공시가격을 먼저 확인, 세무사, 법무사와 사전 상담으로 일 주택 비과세 가능성을 검증, 매입 후 예상 수익과 건보 영향 시뮬레이션으로 최종 의사결정. 이 삼 단계를 거치면 실패 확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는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을 넘어 번 돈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노하우입니다. 다가구 주택의 단독주택 지위를 활용해 세금과 건보료를 완벽 방어하세요. 사오공 직장인의 성공적인 재테크를 응원합니다. 오늘도 조금만 더 힘냅시다.